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매입, 판매, 수출, 폐차를 담당하고 있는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지금 밖에 날씨가 엄청 춥고 매섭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필요하시죠? 그래서 차돌이 김영수가 과거에 최다의 판매량을 올렸던 아반테MD 2012년식, 2013년식입니다. 차량가에 문의해 주시면 최저가로 제가 공급해 드릴 것을 약속해 드리면서 차량 한번 간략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반테MD 디럭스이며 95,000km 탔습니다. 2012년식이며 이 친구는 2013년식 주행거리 78,000km 탔습니다. 문의해 주시면 차돌이 김영수가 최대한 싸고 저렴하게 아반테MD 선사해 드릴 것을 약속해 드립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상품화는 차돌이 김영수가 약속하건대 대한민국 최고의 상품화로 둔갑해 두었습니다. 오셔서 충분한 시운전 후에 구입하셔도 되니까요. 쇼핑만 하셔도 되니까 오셔서 즐거운 자동차 쇼핑 하시길 소망드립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